샬롬, 마음이 편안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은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은 지혜서입니다. 지혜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 속에서는요, 지혜가 가지고 있는 속성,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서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지혜가요, 마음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 지혜가 임하는 장소가 마음이라고 하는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생각하게 되면 어디를 생각합니까? 머리입니다. 지혜가 머리에 있고 지혜가 머리에 임해서 똑똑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잠언에서 이야기하는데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요, 지혜가 마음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솔로몬이 음, 잠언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요, 본인이 경험하고 체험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음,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지혜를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 솔로몬이 간구하는 것을 보면은 지혜를 달라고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들을 수 있는 마음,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들을 수 있는 마음, 분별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거에 대해서 말하기를 네가 지혜를 달라고 하는구나 하면서 말씀하기를 지혜와 총명을 내 마음에 부어주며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지혜가 거하시는 것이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도 어떻게 깨달았냐면요, 마음에 지혜를 부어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혜가 임하는 장소는 어디냐면 우리의 마음이에요. 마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들을 수 있는 마음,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이 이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혜가 가지고 있는 속성은 바로 이겁니다. 바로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요, 우리의 마음이 온유해지고요, 그러면은요, 들을 수 있게 되고 지혜가 더 생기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혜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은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은 지혜가 또 언제 확장이 되냐면은요, 지혜 속성에 있어서 두 번째는 정직, 선한 것, 성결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어, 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재판을 하는데 창기의 두 여인을 가지고 재판을 합니다. 창기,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아버지가 누군지 모릅니다. 근데 솔로몬은요, 이러한 것들을 차별하지 않고 그들을 성심성의껏 재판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총명과 명철의 마음을 주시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총명과 명철을 마음에 주시고 바다와 같은 마음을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혜와 총명이 임하는데 마음에 주시고 더 넓은 마음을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이게 더 지혜가 커지게 된 것은요, 정직하게, 성결하게, 진실하게 대했더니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지혜가 확장되는 것은 어디에서냐면요, 정직하게 선한 사역을 하게 되었을 때, 즉 말하자면 순결한 마음속에서 이 지혜는요 더 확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의 특성인 것을 오늘 우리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어디에서 담아지게 되냐면요, 마음입니다. 마음이 순결한 사람, 여기에서 또 지혜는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혜를 받는 사람, 지혜가 더 크게 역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